안녕하세요, 후식맨입니다. 오늘은 총 아홉 가지 색상의 마휘핑으로 진화한다는 마빌크의 진화 모습을 한번 구경해 볼 건데요. 마치 휘핑크림을 치듯이 이렇게 플레이어가 빙글빙글 돌면, 우와! 요렇게 돌면은 진화를 한다고 해요. <laughs> 어? 진화 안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면은 마휘핑으로 진화를 한다고 하는데, 이 마휘핑의 색깔이 음, 낮이냐 밤이냐, 시간대, 그리고 시계 방향이냐 시계 반대 방향이냐 방향, 마지막으로 얼마나 오래 돌리느냐에 따라서 색상이 바뀐다고 해요. 한번 함께 살펴보기로 합시다. 일단 이제 포켓몬으로 들어가서 마빌크에게 진화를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줄게요. 연다. 저는 하트 모양을 얻었었는데 하트 사탕공예를 한번 줘볼게요. 네, 교환할게요. 기뻐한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번 낮에 뱅글뱅글 시계 방향으로 짧게 한번 돌려볼게요. 간다. 왜 안 돌아가? 이렇게. 옳지. 짧게는 몇 초야? 됐나? 한 사, 오 초 돌았는데, 어? 아! 오잉? 마빌크의 모습이? 오, 진화한다. 우와, 진짜야. 우와, 우와. 마휘핑으로 진화했습니다. 제가 하트를 지니게 했기 때문에 머리에 하트가 붙은 거래요. 다른 것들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오, 야, 이거 어울린다, 색깔이. 크림 포켓몬 밀키 바닐라 맛이네요. 손에서 나오는 크림은 마휘핑이 행복할 때 단맛과 감칠맛이 깊어진다. <laughs> 일단 첫 번째 밀키 바닐라를 봤고요. 그 다음은 낮에 시계 방향으로 길게 한번 돌려볼게요. 똑같이 시계 방향이긴 한데 가자! 낮에 오랫동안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무슨 맛이 나올지. 오래오래 돌려야 돼. 이건 한 십 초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옳지. 몇 초 지났나요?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짜잔. <laughs> 오잉? 어떤 맛일까? 아, 마빌크의 모습이? 오, 아까가 밀키 바닐라였고, 오, 노란색이야. 마휘핑으로 진화했습니다. 로토무토무 캐러멜 믹스 맛. <laughs> 진화할 때 크림을 만드는 세포가 흔들려서 풍미가 씁쓸해졌다. 아하, 너무 오래 돌려가지고 믹스가 됐다. <laughs> 아, 근데 그 도트 모양은 약간 초콜릿 맛스럽기도 하네요. 그죠? 그럼 어디 다음 진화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음은 낮 시간대고요. 반시계 방향 짧게 돌려볼게요. 가자!
옳지. 짧게 사 초. 한 이 정도? 빠밤. 좀 길게 한 것 같다. 오잉? 오. <laughs> 마빌크가 진화한다. 어떤 모습일까? 오, 야, 분홍분홍해. 그죠? 아까랑 다른 거 맞죠? 로 토무토무. 오, 그래, 분홍분홍하네. 야, 이거 되게 잘 어울린다. 밀키 루비. 아, 이것도 약간 흔들렸는데 풍미가 달콤 새큼해졌대요. 밀키 루비. 귀엽다. 요것도 안 봤고요. 분홍분홍하네요. 다음은 낮 시간 반시계 방향으로 길게 돌려볼게요. 간다! 빨리빨리. 옳지. 이제 몇 분 안 있으면은 해질녘 시간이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돼. 이거 한 십 초 돌리도록 하죠. 어? 됐나? 오잉? 십 초 안 된 것 같은데? 오잉? 마빌크의 모습이 제발 <laughs> 십 초 되라. 오! 이건 약간 섞였다. 마빌크는 마휘핑으로 진화했습니다. 이건 진짜 더블 비앙코다. 로 토무토무. 루비 믹스. 풍미가 잘 배합된 맛이 되었다. 아하, 얘도 나름 예쁘네요. 그죠? 근데 나 개인적으로 노란 부분이 흰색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음은 노을녘 색상인데 지금이 딱 일곱 시라 오, 노을녘 같아. 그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무조건 많이 돌리면 된대요. 가자! 옳지. 열심히 십 초 이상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노을녘에는 특별한 색상이 나온다고 하니까 옳지 옳지. 열심히 돌려서 얼마나 돌려야 될까? 몇 초 돌렸죠? 칠, 팔, 구, 십, 십일, <laughs> 십이. 빠밤. 됐다. 과연 어떤 색이 나올지. 앗! 오잉! 마빌크의 모습이 어떤 맛일까 이번엔? 오, 우와! 네 가지 맛이야. 그죠? 바닐라에, 아, 노, 옅은 노랑, 짙은 노랑, 파랑, 핑크까지. 음. <laughs> 아, 그냥 좀 휘황찬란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다. 그죠? 트리플 믹스. 아, 노랑을 하나로 치는구나. 진화할 때 크림을 만드는 세포 흔들려서 풍미가 복잡해졌다. <laughs> 이게 노을녘 스타일이고요. 이번에는 밤 시간이고요. 어느새 어두워졌죠? 밤 시간에는 과연 무슨 색이 나올지. 일단은 밤 시간 시계 방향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잇. 돌아봐. 왜 안 돌려? 옳지. 자, 짧게 돌아야 돼. 지금쯤. 옳지. 오잉? <laughs> 마빌크를 밤에 가볍게 휘핑을 쳤더니 마빌크의 모습이 무슨 색일까?
우와! 녹차 맛이야. 마휘핑으로 진화했습니다. 나와라 로토무토무. 풍미가 향긋해졌대요. <laughs> 녹차 맛, 말차 맛이 나왔고요. 다음은 밤 시간에 길게 돌려보도록 하죠. 시계 방향으로 열심히 돌아봐. 옳지. 한 십 초 정도 넉넉하게. 팔, 구, 지금이다. 짜잔. <laughs> 오? 휘핑을 열심히 쳤더니 마빌크의 반응이 이상해. 뭘까? 약간 녹차, 말차류 이런 쪽으로 나오려나? 오! 노란색이야 완전히. 마빌크는 마휘핑으로 진화했습니다. 나킥나킥해. 바나나 맛인가? 아, 레몬. <laughs> 밀키 레몬. 세포가 흔들려서 풍미가 새콤해졌다. 아하. 다음은 반시계 방향 짧게 가도록 하죠. 저녁에 반시계 방향으로 짧게 돌리면은 어떤 마빌크가 나올까? 아니, 마휘핑이 나올까? 오잉? <laughs> 옳지. 아, 마빌크의 모습이? 음, 요번엔 무슨 맛일까? 약간 믹스된 맛일 것 같은데. 우와! 새하얀 색이야. 그죠? 바닐라가 아니야 이건. 로토무토무. 어, 그러네. 밀키 솔트. 아하. 세포가 흔들려서 풍미가 짭짤해졌다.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죠? 새하얀 게. 마지막은 반시계 방향으로 길게 돌려보도록 할게요. 밤 시간에 반시계 방향으로 길게 길게 회전을 하면은 과연 마빌크는 어떻게 휘핑이 쳐질지, 무슨 맛이 나올지 보도록 하죠. 팔, 구, 십, 십일, <laughs> 십이, 에잇, 지금이다! 짜잔, 호야! 오잉? 됐다. 좀 파격적인 색깔 없나? 그나마 말차가 좀 색깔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죠? 솔트랑. 오, 어? 아, 솔트라기에는 약간 더 푸르스름하긴 하네요. 그죠? 민트인가? 로토무토무. 음, 그쵸. 파랑파랑하네. 아, 민트군요. 밀키 민트. 풍미가 산뜻해졌다. 또 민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지. <laughs> 여기에는 뭔가 초콜릿 장식이 어울리겠다. 이렇게 해서 마빌크의 진화형, 마휘핑의 색상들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색상은 모두 아홉 가지였죠. 여기에 사탕공의 종류를 달리하면은 총 육십삼 가지의 종류가 있다고 해요. <laughs> 거기에 이로치까지 합치면은 칠십 가지 정도. 뭔가 좀 쓸데없이 종류가 많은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 <laughs> 다른 사람 도움 없이 모두 혼자서 만들 수도 있고 직접 고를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그런 포켓몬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고르기 힘들어가지고 진화 전으로 돌려놨어요. 그래서 한번 투표를 받아보면 어떨까? <laughs> 가장 마음에 드셨던 마휘핑 색상이 있으면은 지금 오른쪽 위에 떠있는 설문조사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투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당신의 마휘핑에 투표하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다음 녹화 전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때의 결과에 맞춰서 한번 진화를 시켜볼까 해요. 심심하시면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laughs> 그럼 지금까지 마휘핑 진화 특집이었습니다.